요거 요거 연어 연어 초밥 하나 먹을게요.
어, 웬일이야?
오빠 오늘 만 구천 원 쓴 거야, 그럼.
네. 응, 응. 여기 계산해 주세요. 이걸로. 네.
사장님, 뻥튀기 세 개만 주세요. 세 개. 응. 잠깐만, 이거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니야, 오빠 오늘 만 구천 원 썼어.
제 표정 봐, 진짜 진심이잖아.
어, 그래. 저걸 웃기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.
웃기는 거 아니야, 그거.
아니야, 오빠 오늘 만 구천 원 썼어.
이런 일이 있으면은 저걸 찍어가지고 개그맨들 단카방에다가 이거를 공유를 해요.
음. 올려.
어, 우일 오빠가 드디어 밥 사.
임우일이 밥 샀다 그러면 여기 밑에 댓글이 어머 진짜 뭐야 무슨 일이야 미쳤나 봐. 어머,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야. 이거는 희극인 협회 공지가 올라올 것 같아요 진짜로.
아, 오빠 왜 그래?
나 이걸로 해. 아, 이걸로 해. 이걸로 하고. 장, 장 보는 것만 너가 하면 되지.
아니 좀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저 정도는 왜냐면 윤아한테 또 많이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. 아, 이거 왜 다르지?
응.
맛이?
여기 진짜 맛있어. 갈게요, 사장님.